왜냐면 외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도의 고통을 겪는 외상 트라우마 고통, 외도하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입니다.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는 사람 만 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치료해서 행복한 능력을 갖고 살아가려고 해서 시작하는 사람이 한 명도 채 안 됩니다. 나머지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불행하게 살면서 아이들도 함께 불행하게 만들던가, 또는 둘 중에 하나로 갑니다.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자기가 악마가 돼서 아이들도 악마로 함께 만들어가면서 살던가, 둘 중에 하나의 인생을 삽니다. 구천구백구십구 명. 왜? 그렇게 사는 것이, 자, 그래서 자기가 불행하게 살면서 힘든 건 알아요. 그래, 내 인생이지 뭐. 그래서 아이들 막 집착을 하고 아이들 잘 키우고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그리고 열심히 삽니다. 불행한 인생이거든요. 아이들 불행해집니다. 무조건. 문제는 내가 그렇게 사는 거는 타인들한테 피해를 입히진 않습니다. 그리고 나를 그냥 불행하게 만든 것 뿐이에요. 그렇게 살아갑니다. 자, 그런데 악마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그런데 내 아이가 즐겁고 행복하지 않아 나랑 있으면서 그러면은 그 아이들 내 버립니다. 아니면 아이들이 뛰쳐나가던가. 그래서 나와 함께 가려면 그 아이들이 나와 똑같이 행복해져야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악마의 행복이라는 게 문제예요. 악마의 행복은 타인에게 고통, 인간관계 파괴, 그걸 기본으로 가지고 갑니다. 그런 게 행복이라고 느끼고 살아가거든요. 나만 아니면 되니까요. 인간의 행복과 악마의 행복은 완전 정반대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되지 않은 채 사는 사람은 불행하게 살 것이냐, 평생을 불행하게 살 것이냐, 그리고 내가 악마가 돼서 살아갈 것이냐, 이 길로만 갑니다. 그런데 남편, 남편, 남편 그러는 분들이 계세요. 남편이 어떻게, 남편이 왜 안 들어올까, 남편이면 남편은 어떻게 하고 뭐하고, 이런 분들인 경우에는 악마의 인생으로 갑니다. 왜? 외상 트라우마가 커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불행한 사람들은 남편은 돈 벌어오는 기계 끝! 그래놓고 뭐랍니까? 아이들만 바라보면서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아이들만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평생 불행하게 삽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그렇게 살았듯이. 그 대신 행복한 거는 못 느낍니다. 아이들 때문에 삽니다. 내 인생은 없습니다. 그게 아니면 내가 남편에게 무엇인가 그래서 외도를 했대. 이걸 어떻게 갈까? 뭐를 할까? 뭐를 할까? 남편은 왜 집에 안 들어오지? 내가 왜 이러려고, 이러려고 결혼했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남편이 머릿속으로 계속 이게 투입이 되면, 즉 뭔가 대처하려고 들고 해결하려고 들고, 어, 그리고 남편에 대해서 뭔가를 하려고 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악마의 길로 갑니다. 왜? 외상 트라우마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수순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어떤 길로 지금 현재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항상 참고를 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한 번만 돌아봐 달라고 제가 신신당부를 하는 거예요. 아, 이러다가 괜찮아지겠지. 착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럴수록 외도, 외상 트라우마는 점점점 커집니다. 외상 트라우마는 줄어들질 않습니다. 커집니다. 그냥 무조건 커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늦기 전에, 지금 이 순간에도 커지고 있으니까 늦기 전에 뽑아버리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치료하고 그 자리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능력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 인생 전부가 걸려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일 하지, 내일 하지. 죄송한데 내일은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왜? 내일도 외상 트라우마 키우고 모레도 외상 트라우마. 왜? 치료 시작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외상 트라우마를 키웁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왜 나를 그렇게 비참하게 만들어가야 됩니까? 왜 내 스스로가 그런 비참한 인생으로 왜 나를 몰고 가야 됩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이제 또 하다 보니까 음, 가능하면 라이브 외도 상담은 그냥 한 시간 범위 내에서 하려고 노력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되고, 오늘 질문하지 못했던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음, 또 필요로 하신 내용은 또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으니까 언제든 라이브 외도 상담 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가장 여러분들한테도 이야기를 하지만 편안함을 경계하세요. 편안해져 제 영상을 보고 또는 남편이 뭔가 이렇게 해서 변화가 있고 또는 내가 뭔가 이렇게 누군가에서 얘기를 듣고 뭐하고 이래서 조금 편안해졌다. 그러면 내 외상 트라우마가 커졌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아주 편안해졌어. 내 외상 트라우마가 아주 커졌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좋아졌어. 외상 트라우마가 몇 배 커졌다는 얘기입니다. 절대 편안해지시면 안 됩니다. 회복력을 없애버리면 여러분들 감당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외상 트라우마를 결코 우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인생 전부가 걸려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인생 전부 걸려있어요. 늦으면 늦을, 치료가 늦으면 늦을수록 회복되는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회복되는 기간이. 그래서 치료법은 치료, 치료를 하고 난 다음 외상 트라우마 치료하고 재발을 방지하면서 뭐를 갑니까? 재발을 방지하면서 행복 능력을 만들어가는 회복기간이 반드시 따라갑니다. 이 회복기간이 일 년을 가느냐 오 년을 가느냐, 이 차이는 바로 여러분들이 치료를 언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치료되는 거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회복되는 기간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치료 시작 전까지 어떻게 왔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걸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